자, 그럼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영양관리에 들어가도록 하죠. 자, 19페이지 영양관리 들어갑니다. 자, 이제 영양관리 여기서부터 이제 첫 번째 영역의 시작인데요. 그 영양관리의 평가 내용 요소 보면 되게 간단하지 않으세요? 식단 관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자, 식단 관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말은 한 줄인데 여기 내용에 숨은 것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식단 관리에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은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식단 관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요 한 줄에 포함되어 있는 걸 생각해 보면 식단을 관리하려면 우리가 먼저 뭘 알아야 되냐면 식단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먼저 식단의 개념부터 잡는 거죠. 식단이 뭔지. 그러니까 우리가 식단이라고도 말하고 메뉴라고도 말하고 차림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식단의 개념 잡고, 그다음에 식단은요, 우리가 뭐 선택성에 따라서 뭐 아니면은 품목 변화에 따라서 상당히 이렇게 다양한 형태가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단의 개념과 유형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돼요. 자, 식단에 어떤 유형이 있는지 이렇게 파악을 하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식단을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식단의 개념 잡고 유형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식단을 계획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식단을 솔직히 이제 이 영양 관리에 넣는 이유가 있어요. 식단을 계획하기 전에 먼저 영양의 계획을 세우거든요. 그래서 영양 계획을 통해서 식단을 계획하게 되는데, 그런 식단을 계획할 때 고려할 사항들이 있거든요. 자, 이런 식단을 계획할 때 고려할 사항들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돼요. 뭐 식단 계획 시 고려 사항은요, 뭐 이거 같은 경우 우리 예전에 객관식일 때 시험 문제가 실제 여기 파트에서 출제가 됐었어요. 자, 이런 식단 계획 시 고려할 사항은 우리가 두 가지 측면에서, 고객 측면과 급식 관리 측면에서 고려할 사항들로 나누어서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식단 계획 시 이렇게 고려할 사항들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식사 계획을 세워야겠죠. 식사를 계획하고 식단을 작성을 해주면 돼요. 뭐 식단 작성할 때 어떻게 하는지, 식단 작성의 순서, 그 다음에 뭔가 고려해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을 파악해 두시면 되죠. 그럼 여기서 끝나느냐? 여기서 끝나면 참 좋겠지만 마지막에 한 가지를 더해요. 평가요. 식단을 평가하는 거. 여기까지 해야지 이제 식단 관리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 하나로는 이렇게 간단하지만 실질적으로 여기 숨은 내용은 이렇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영양관리, 요 파트를 이제 우리 영양사 업무의, 영양교사 업무의 기본, 가장 중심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단체급식에서 영양관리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냥 집에서 밥 먹을 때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단체급식은요, 특정한 사람에게 계속적으로 식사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특정한 사람이 계속적으로 식사를 제공하는데 잘못된 식사를 계속 제공을 하게 되면 그 피급식자에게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단체급식에서 다른 곳보다 훨씬 영양관리가 중요한 이유는요, 특정인에게 계속적으로 식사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 이렇게 중요한 게 영양관리인데요. 이런 영양관리의 목적은 그냥 한번 읽어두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 영양관리의 기본 목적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균형 잡힌 걸 제공함으로써요. 그래서 균형 잡힌 식사임과 동시에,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보면 이렇게 아무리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해줘도 아무리 안 먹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미각적으로도 우수하고 기호에도 맞고 경제적인 식단을 작성해서요, 과학적이고 능률적이고 위생적으로 조리를 해서 피급식자의 건강 증진을 위해 제공하는 게 바로 영양관리의 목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양관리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영양관리를 수행해야 되는데요. 참고적으로 오늘 나누었던 프린트 잠깐 보실래요? 뭐 영양관리를 수행하는 거나 실천 방안이나 거의 비슷한데요. 우리가 이렇게 영양관리를 하는 건요, 먼저 영양계획을 세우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대상 집단의 실태를 파악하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성별이 어떻게 되는지, 남잔지 여잔지, 그 다음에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지, 활동 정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건강 상태도 확인해야죠. 건강 상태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에서 시작을 하죠. 그리고 그걸 파악하고 영양 섭취 기준을 산출해 보고, 그 다음에 영양량을 배분을 하겠죠. 그 다음에 계획을 세웠으면, 그 다음에 영양계획을 세웠으면, 그 다음에 이제 식사 계획을 세워야겠죠. 어떻게 줄 건지. 식사 계획을 마련을 하고, 그래서 그 식품 구성 결정하고 식단 구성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식단을 구성했으면 생산을 했겠죠. 그리고 생산이 돼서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평가한 내용을 다시 어디에